안녕. 집이 또 난장판이구만. 이다 요즘 색칠 공부한다고 미대 갈 건가 봐요, 여러분. <laughs> 꼬꾸대기네, 꼬꾸다. 어? 뭐야 이거? 어? 아 맞다, 어머님들 저 궁금한 게 다이가 지금 이제 15개월 들어왔거든요. 16개월. 요즘 따라 이제 밥을 많이 안 먹어. 엄청 식욕이 많았는데 이제 너무 안 먹어요. 아침도 안 먹고 우유도 이제 남기고 왜 이런지 모르겠어. 원래 좀 이제 성장이 더뎌져서 이제 덜 먹는 건가요? 너무 궁금해. 너무 안 먹어서 또 걱정이긴 해 지금. 아 진짜 요즘 아직도 이앓이 하는지 새벽에 자꾸 몇 번 깨는데 새벽에 깨는 거는 적응이 안 돼. 너무 힘들어. 너무. 제일 힘든 게 새벽에 깨는 것 같아. 하, 봐봐 또 손 빨아. 손 좀 안 빨면 안 되겠네 다혜야. 어? 빨지 말라. 빼볼까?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 빼지 먹지 마. 아빠 고구마 삶아줄까? 팀원을 위해서 고구마 좀 삶아야겠어. 한 3개만 삶자. 3개만. 하나, 둘, 3개. 3개면 충분해. 이렇게 여러분 씻어가지고 여기다 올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냄새가 심하니까 이제 환풍기 끼고. 이티 좀 큰 거 같아. 왜 이렇게 컸지? 요즘 미럼 먹더니 더 커진 거 같아. 너 요즘 인기 없더라. 너 하물을 갔나봐. 티몬아, 네가 인기 없으면 우리 유튜브 접어야 돼. 알아? 개인기라도 좀 보여줘. 다이 밥이에요. 다이가 요즘 서양식이라서 빵을 먹어요. 아침에. 오트밀 먹다가 질려서 밥 줬더니만 밥도 먹다 질리고 과일 먹다가 또 질려가지고는 이제 빵으로 다시 대체하고 있어요. 아빠가 메론 썰어줄까? 이 친구 메론 보고 도망갔어. <laughs> 다이야 그거 무겁지 않아? 그거 무거운데, 우와 힘도 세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잘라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원래 이런 거야? 이렇게 썰고 일단 씨를 좀 버리고 올게요 여러분. 이러고 나서 또 반을 좀 썰어줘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맞지? 아 어디서 본 거 있어 같아. 갑자기 기억이 날 듯 맞지? TV에서 봤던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썰고 조심해야 돼 칼은. 먹어볼게요 여러분. 오 달다 달다.
아, 다이부터 줘야지. 다이야. 티몬아. 티몬 너무 좋아하네. 얼른 빨리 후딱 썰어버릴게. 됐다. 끝. 한번 먹어볼게요. 잘 썰었다. 고구마를. 여러분 이제 우리 티몬이 이제 고구마 좀 다시 킬게요. 집이 진짜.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이가 요즘 열이 계속 올라가지고 오늘 아침에 병원에 갔는데 중이염이래. 중이염이어가지고 지금 다이랑 강태는 저기서 자고 강태 자는지 아니면 다이 옆에 지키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퇴근하고 영상을 지금 바로 켰습니다. 아우, 나 진짜 중이염 안 걸렸으면 좋겠는데 중이염을 걸려서 우리 다이가. 우리 강아지도 어제 목욕했다? 바니다비는 목욕했고 버찌는 씻었어요. 털 밀었어. 근데 얘도 검버섯 봐봐. 등에 점나가지고 검버섯 생겼어. 진짜 버찌 한참 제가 주기를 좀 놓쳤어, 이번에 내가 보면은. 그니까 애가 발톱도 길고 똥꼬도 요즘 질질질 너무 몇 달째 병원 가서 이제 괜찮다고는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너무 질질질 끌고 다녀가지고 지금 제가 버찌 똥꼬에 엄청 신경 쓰고 있어요. 다음 검진 때 똥꼬 초음파 좀 해봐야 되겠어, 이제. 아, 제 귀 수제비귀. 어머 어머 귀여워. 여러분 귀엽죠, 버찌 귀. 수제비귀예요, 수제비귀. 뭐하냐? 어? 야, 거기 만지지 마! 야, 이 팀은 너 오늘 뭐 했어? 그냥 오랜만에 동물들이랑 같이 시간 보내네? 너네 간지럽냐? 왜 애들이 몸을 다 그렇게 긁지? 왜 봐봐. 다 긁고 얘도 긁고. 얘도 긁고. 아, 근데 나도 임신해서 몸 간지러워. 쟤도 핥고. 뭐야, 다 긁어. 이 있어? 태훈이 이 있는 거 아니지? <gasps> 이 새끼 털 빠지는 것 봐. 어머머머. 어머머. 아, 진짜 진짜. 너도 허스키처럼 털 모아보자. 아, 진짜 털 빠지네 이거. 아니, 얘도 고양이 때 여러분들 고양이 키우신 분들 있죠? 그 친구들 갑자기 빠질 때 있잖아. 그럼 얘도 같이 빠진다? 그 시기에? <gasps> 그렇다고 얘를 밀 수 없잖아. 간지러운가 보다 털갈이. 너 버티처럼 빡빡 밀래? 와, 털 빠지는 거 봐. 괜찮아? 이렇게 해도 돼. 아팠으면 진작 뭐라 했을 거야 나한테. 야, 네가 무슨 허스키야, 시바견이야. 시바견이네 이거. 시바 미어캣이네 이거. 뭐야. 여러분, 미어캣이 털이 빠집니다. 이 친구도 이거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좋지? <laughs> 팔에 그거 끼고 있으니까 끼고 있는 것 봐. 아, 진짜 귀여워 죽겠네. 붙어. 에휴, 그래도 얘가 1kg대쯤이니까 2kg 안 되니까 뭐 괜찮아요. 와, 털 진짜 많다. 이 정도, 이 정도. 진짜 푸들은 털 안 빠져. 티몬이가 왜 빠진지 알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고양이 미용을 하거든요. 아, 내 고양이 몇 마리야? 내 고양이 예약만 해도 지금 한 8마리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고양이 예약이 많다는 건 뭔지 알아요? 털이 너무 빠진다는 거야. 털갈이가 지금. 털갈이 시즌이 미쳤다 이거죠. 예. <laughs> 아니, 요즘 다의 색칠 공부하거든요? 근데 이거 이다이가 그린 건 아닐 거 아니야. 누구를 보고 그렸을까 이거를? 머리 길이는 좀 나랑 비슷한데 난 아니겠지? 이강태가 그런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보고 이제 다이 컨디션 좀 회복하고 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쟤 봐봐, 지금 이강태가 얘 시키는 거 아닐까? 자꾸 움직여 쟤. 아, 샹놈의 새끼들 오줌 쌌어. 아, 진짜. 아, 진짜 개매너네 진짜. 이거 이강태한테 걸렸으면 너무 죽었죠 오늘. 뭘 꼬리 흔들어. 누가 오줌 이따위로 싸래요. 니들이 티몬인 줄 알아? 가릴 줄 알면서 이 새끼야.